자, 여러분 지금 빠르게 메가코인 한 번만 검색해 주세요. 메가코인에서는 지금 보시는 채널보다 빠르게 영상이 업데이트 되고요. 종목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담아가실 수 있는 알트코인까지 추천해드리면서 2024년 여러분들의 계좌가 100%, 200% 쭉쭉 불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코인 구독자 2만 명짜리 채널이고요. 빠르게 구독 눌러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 돈의 기운, 수익의 기운이 팍팍 따라갈 겁니다. 이해되셨죠? 메가코인 빠르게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솔라나 보시면은요, 60일 이평선 이 추세 절대 깨지 않으면서 이 구간에서 뽀뽀했다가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고 있는 그림이다. 사실 지금 비트코인 자체의 힘이 조금 빠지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루즈해진 부분들은 있어요. 뭐 그레이스케일 때문이다 말이 많기는 하지만 제가 지난번 ETF 승인이 되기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ETF가 만약에 딱 승인이 됐어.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는 재료 소멸이라든지 기대감 소멸 또는 고가 매물들이 약간 나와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사실 그런 물량들이 나오는 거지 저는 그레이스케일발 물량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조금 살펴보면은 이 구간에서 살짝 루즈해지는 모습들이 있지만 다행히도 어저께 이렇게 반등에 성공을 해주면서 유의미한 구간까지는 지켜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반등에 성공했고 차트를 완전히 깨지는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솔라나 역시 이 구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의미 있는 구간까지 회복을 해주고 있는데 솔라나 홀더들의 입장에서 과연 이렇게 답답한, 거의 지금 한 달, 두 달 가까이 답답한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 솔라나를 어떻게 봐야 될까 조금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도 솔라나는 무조건 무조건 홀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 이 얘기를 제가 언제부터 했냐면 솔라나 거의 한 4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4만 원대 5만 원 간다 했어. 5만 원만 돌파해주면 그때부터 6만 원, 8만 원은 쭉쭉 올라갈 거라 그랬고 저는 솔직히 10만 원까지는 올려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예상보다 퍼포먼스가 더 나왔거든요. 일단 고가 기준으로는 15만 원, 16만 원 이상까지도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제 예상치보다도 훨씬 더 잘 갔어요. 힘이 정말 정말 좋았고 알트 불장에 거의 정말 든든한 축의 한 축의 역할을 했었던 그런 코인인데요. 사실 저는 이 기운 자체가 2024년까지 계속될 거라고 봐요. 24년에는 제가 계속적으로 호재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제가 오늘 또 찌라시 하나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이렇게 계속해서 카운팅 다운 되고 있는 반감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반감기는 여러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뭐 픽스된 그런 날짜는 아니고요. 조금씩 변경되죠. 그 블록체인의 그 계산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픽스된 날짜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85일, 그러니까 3개월 정도 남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3개월. 비트코인 ETF가 에피타이저였다면 이 반감기는 진짜 메인으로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호재거리고요. 추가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라든지 아니면은 미국 지금 대통령 선거, 거기다가 이제는 이더리움 ETF까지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요소겠죠. 또 이거 금리 인하는 금리 인하 한다 안 한다, 안 할 것이다라는 실망감도 나오기는 하는데, 아니 금리 인하를 어떻게 안 합니까? 지금처럼 고금리 기조를 유지했다가는 경제가 박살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무조건 금리 인하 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시기의 문제지 여부의 문제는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호재가 있는데 제가 찌라시 하나 나왔다 그랬죠. 제 영상을 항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과거에 뭐라 그랬냐면은 비트코인 ETF 승인된다라고 하면 코인판에 미친 자금이 그냥 굴러 들어온다 그랬어. 미국 시장과 더불어서 중국, 거기다가 홍콩, 또 제가 이렇게 사우디 중동 자금까지 들어올 것이다라는 말을 과거서부터 했었는데 어제 또 찌라시가 하나 추가됐습니다. 사우디 카타르 100만 BTC 매입을 곧 발표할 거다라는 내용인데요. 찌라시기 때문에 아직 팩트는 아니에요. 오피셜 확정된 건 없는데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냐? 제가 작년부터 예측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한 코인 채널에서 진행자 저스틴이 사우디와 카타르 정부가 곧 대규모 비트코인 투자할 거고 두 정부가 국부펀드를 통해서 100만 BTC를 인수할 거야 라는 내용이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소문으로만 떠돌았지만 유명한 비트코인 지지자 맥스 카이저가 비슷한 전망을 내놓으면서 신뢰도가 급상승했고요. 이에 따르면 이 투자 규모 자체가 블랙록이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와 같은 거대 기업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에 언급을 했어요. 사실 저는 이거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내용이라고 보고요. 돈을 많이 가진 그런 오일머니가 빵빵한 자금력이 큰 그런 기업들이 눈에 보이는 비트코인이라는 그 수단 자체를 그냥 가만히 둘까요? 절대 아니지. 얘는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든 그 재산을 키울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ETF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코인판에 미친 듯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힘을 따라서 이렇게 솔라나처럼 근본이 있는 든든한 코인들은 이 자금을 먹고 이 유동성을 먹고 더 크게 자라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데 솔직히 비트코인, 알트코인 다 좋은데 과거에 진짜 무지성으로 올라가는 일은 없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이미 과거의 투자자들과 현재 투자자들은 너무나도 결이 달라. 현재 투자자들이 다 너무너무 똑똑하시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과거와 너무나도 다르시잖아요. 결이 조금 달라요.
과거에는 무지성으로 막 그냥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과거에 갔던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투자 방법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부동산, 금, 채권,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분야는 많은데 그 무엇보다도 수익률이 압도적일 수 있는 거는 저는 무조건 코인이라고 봅니다. 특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왜냐? 이런 코인들이 진짜 올라갈 때 빵빵빵 올라가기 때문에. 물론 과거에 막 몇천 퍼센트 올라갔었던 그런 코인들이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최소한 이의 절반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충분한 수익을 우리는 보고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수익을 보고 그 올라가는 시장을 보고 또 다른 개미들이 저는 개떼처럼 몰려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보시면은요, 팩트로 수치로도 전 세계 가상자산 사용자 벌써 5억 명을 돌파했어요. 전년 대비했을 때 34% 정도 증가한 수치고요. 그리고 이 올해 불장의 기운을 먹고 10억 명까지 육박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보고서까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허황된 수치라는 생각은 절대 안 들어요. 왜냐? 어차피 올라가는 시장을 보고 너도 나도 코인판으로 뛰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런 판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뒤늦게 코인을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저는 2024년에 알트 진짜 완전히 개 고점을 딱 찍었을 때 그때 고점 매도하고 수익 마무리를 딱 짓고 시드를 다시 한번 회수를 하고 싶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비트코인 이번에 보시면서 좀 깨달으셨을 거예요. ETF라는 대박 호재를 딱 먹고 나니까 딱 환호하고 나서 이렇게 꺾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빅 big 이벤트가 있을 때는 사람들이 이 이벤트를 앞두고 너도 나도 막 달려드는데 그 이벤트가 딱 끝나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시들시들해지게 돼. 뭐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같은 것도 크리스마스 용품들이 제일 많이 팔리는 거는 크리스마스 직전이지 후가 아닙니다. 지나가면은 기대감 소멸, 재료 소멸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도 또 하나 배웠죠. 비트코인 딱 6,600만 원 딱 돌파하고 나서 밀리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단기적인 밀림이라고 보지 중장기적인 밀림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왜냐? 호재가 있으니까 올라가긴 올라갈 건데 이런 단기적인 눌림을 또다시 겪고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지는 않다. 그래서 2024년 미친 기회의 장에서 사람들이 막 뛰어들고 유동성 파티가 딱 될 때, 그때 미친 딱 고점일 때 저는 수익 마무리 딱 짓고 나서 일단은 시드를 착착착착 확보해놓고 다음 기회를 좀 기다릴 거예요. 포지션을 이렇게 변경을 해놨거든요. 최근 시장에서 배운 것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가지면서 솔라나를 여러분들이 조금 바라보셔야 돼요. 그래서 24년에 막 뛰어드는 개미들, 정말 뒤늦게 탑승한 개미들, 미안하지만 저는 그런 분들은 수익률 크게 못 낼 거라고 보거든요. 그럼 수익 크게 내는 사람들은 누구야? 지금처럼 이렇게 기회를 주는 장에서 알트가 미친 듯이 펌핑이 나오는 딱 그 고점에서 팔고 수익 매도로 손 딱딱딱 털고 시드 확보해서 다음 먹거리를 노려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뭐 해야 돼?
기회가 왔을 때 담을 수 있는 코인들을 담아가야 된다는 거겠죠. 저는 솔라나 지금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부터 담을 수 있는 아직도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라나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얘는 단기적으로 볼 코인은 아니고 저는 이때부터 말씀드렸어. 얘는 그냥 중장기적으로 쭉 가지고 가시면 된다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저는 중장기적인 그런 스탠스로 여러분들이 솔라나와 함께 호흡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구간 구간 다시 한번 타점 잡고 어느 정도 왔을 때 일부 수익 실현, 다시 한번 타점 잡고 수익 실현, 이렇게 계속해서 발라먹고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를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솔라나는 알트가 최고점을 찍는 그 순간까지 매력을 잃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솔라나는 무조건 눈여겨보셔야 되고 타점 나올 때마다 잡아야 된다. 그런데 단순히 제가 솔라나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솔라나에 대한 자료와 정보, 모든 뉴스들을 다 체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솔라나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어떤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을 하는지 체크를 하고 있다. 아시다시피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와꾸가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몸집이 크기 때문에 조막손 세력이 핸들링할 수 없어요. 잡코처럼 무빙이 왔다 갔다 할 수 없다. 조막손 세력이 핸들링하는 코인들은 갑자기 급락했다가 갑자기 급등했다가 이런 알 수 없는 무빙들이 반복이 되는데, 이렇게 큰손 세력들, 전 세계 곳곳에 있는 큰손 고래 세력들과 상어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코인들은 장난질을 치기보다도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차트와 매크로 환경이나 시황, 이 모든 것 다 좋지만 여기다가 우리는 고래 세력이라는 이 요소를 한 스푼만 추가하자. 그랬을 때 나오는 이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당연히 수익이겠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못해서가 아니라 이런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없었기 때문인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매매에 적용시키는 순간 계좌 자체가 폭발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코인판이 그러하니까. 그래서 항상 세력들, 그러니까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이는지 추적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하시기가 힘드시겠죠. 이런 시나리오도 짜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솔라나 모든 분석된 자료를 토대로 재공략할 수 있는 타점을 적어놨어요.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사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모든 정보를 다 적어놨기 때문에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솔라나를 야금야금 다 발라먹을 수 있다. 그런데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조금 심심할 수 있어요. 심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다.
어떤 코인이냐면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 하나 넣어놨어요. 솔라나 심심하니까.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세력이 한번 매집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대금 붙이면서 빵 하고 들어와서 레벨업하고 이 구간에서 쉬었다가 다시 한번 쏜 코인. 그런데 지금이 왜 기회냐면은 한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길게 내리면서 지금 레벨 다운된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이 왜 좋냐면 지금 비트코인 어느 정도 내려올 때까지 단기 바닥까지는 내려와준 상황이고 이 코인은 지금 바닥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타점, 그리고 세력이 아직까지 이탈되지 않은 그런 흔적을 제가 발견을 했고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제가 분봉을 조금 바꿔놓은 차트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들어온 그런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란 소리겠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펌핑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심심하시면 이 코인 무조건 사셔야 돼요. 아니 심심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시드의 여유가 조금 남으신다면 이거 사셔야 돼. 세력이 들어온 걸 제가 어렵게 추적하고 발견한 그런 코인이니만큼 요 코인까지 같이 받아가셔서 매매하셔라. 여러분들 포트에 꼭 담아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받아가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저한테 인증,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세요. 솔직히 저도 어렵게 분석하고 어렵게 자료 준비를 했는데 그냥 아무에게나 드릴 수는 없고요. 저의 구독자라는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인증 어렵지 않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솔라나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세력 핸들링 코인 포함된 솔라나 재공략 타점 같이 발송드릴 거예요. 솔라나는 아시다시피 다시 한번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를 제가 여기 써놨고요. 거기다가 제가 모자이크로 보여드렸었던 이 세력 핸들링 코인까지 같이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보시고 유출은 금지, 하지만 100% 무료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2024년 시원하게 돈 벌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빠지든 말든 전 솔직히 알 바 아니에요. 왜냐면 코인판은 항상 열려있고 돈이 그냥 보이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코인 하시면서 지금 비트코인이나 솔라나 같은 지루한 무빙들 조금 견디시고 이렇게 굵직굵직한 솔라나는 든든하게 챙겨가시면 되는 two track 전략을 조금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88-3215번으로 솔라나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